순덕이 왔어. 순덕아. 아이고 착해라 우리 애기. 아이고 착해라. 엄마 잉크 해봐. 잉크. 잉크 해봐. 이그 우리 순덕이었어. 엄마 깎아줄게. 입이 뭐야 그 입이. 약 타야 되겠네. 순덕아. 순덕씨. 이 순덕 할배. 이 이빠 이빠. 엄마 거기다가 살짝 넣어놨어. 약 탔어 약. 얼른 가서 먹어. 간식 먹어. 어? 입이 그게 뭐야. 너 엄마랑 오래 살아야지. 알았지? 순덕이 엄마 갔다 올게. 간식 먹고 있어. 어? 맘마 먹고 있어. 얼른. 엄마 갔다 올게. 알았지? 해봐. 야. 야. <laughs> 엄마 갔다 올게. 아가. 아이고.